2020년 민속방송에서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기 위해 시작한 프로젝트. 신이 내린 최고의 무당을 찾는 여정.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테스트로 무당의 영검함을 검증했다는데, 과연 전국 최고의 무당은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먼저 전국 최고의 무당이 될 후보자들을 선별하기 위해 아주 특별한 1차 테스트를 진행한 민속방송. 그 특별한 1차 테스트는 바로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에 출연 희망을 보인 각 지역의 무당들에게 한 인물의 사주를 보내고 맞는 풀이를 보낸 무당들만을 선별하는 것. 이번 사주풀이의 대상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면 모를 수가 없는 인물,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이다. 최근 사망설로 시끄러웠던 그의 사주를 본 무당들은 과연 어떤 풀이를 보내올까? 사주를 보내고 수일의 시간이 지난 후 전국 각지 수백 명의 무당들에게서 사주풀이가 전해져 왔다. 받은 답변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민속방송의 김준옥 회장이 검토했는데, 지금 보는 사주풀이는 어떨까? 잘 맞췄을까?
거의 뭐 정확도로 따진다면 80% 이상, 한 85% 이상 가는 정확도.
이렇듯 많은 답변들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특징을 정확히 맞히며 1차 테스트를 통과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그러니까 우리 PD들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 역시 이번에도 이놈을 가지고 이 더운 날씨에 다시 검증을 떠나야지. 몰카는 꼭 잊지 말고.
이번엔 1차 테스트를 통과한 각 지역의 무당들을 한 명씩 찾아가 몰카 점사 테스트를 진행해 볼 차례. 과연 2차 테스트에서도 그들의 영검함을 입증할 수 있을까? 제작진은 지난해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연예계를 은퇴한 한 가수의 사주를 들고 그들을 만났다.
사주가요. 사주를 보면은 응? 천기사람 들어있어서 어디 가서 부역은 받는다 이래. 미움은 안 받아. 응? 그러니까 너 땅에 가서 굿을 해. 굿을 해서 이 사람이 잘 안 풀려나가니까, 왜냐면 이걸 몰라서 못하니까 그 바람을 재우면서 풀어내면 사업이 좀 풀려나가잖아요. 그래야 돈을 벌어야 돈도 덜 빌리고 안 빌리지. 응?
실망스러울 정도로 틀린 점사. 영검함 확인 실패. 다른 곳은 어떨지.
예, 예.
아니고 원래가 700인데 요새는 이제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200을 깎아서 500에 해줘요.
예. 예, 예. 아, 지금
여기서 해줘요, 여기서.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엄마 옷 사야 되고 또 차리는 게 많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또다시 영검함 확인 실패. 거듭 허탕을 치던 제작진. 지역을 바꿔 다시 도전해보기로 했다.
장가를 가기 위해서 지금 보러 왔다고.
예.
이 사람이 지금 장가 가게 생겼나?
예?
장가는 무슨 장가?
예?
평범한 직장 생활을 했는지 뭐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연예계에서 뭐 은퇴를 한 걸로 보이고 이 사람이 뭐라 그럴까 좀 사고를 쳤다고 해야 되나?
인천 월명사 영검함 확인. 2차 테스트를 통해 영검함을 확인한 총 6명의 무당. 이들 중 보다 더 신통력이 강한 자만이 끝까지 살아남게 될 것이다. 다음으로 나타난 세 번째 무당. 인천 학익동에서 온 월명사. 다양한 지역에서 온 전국 최고의 무당 6인. 이들의 영검함을 겨루는 서바이벌이 곧 시작된다. 물론 코로나 감염을 막기 위해 촬영 전 제작진을 비롯한 출연진 모두의 체온을 검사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전원 이상 없음을 확인하였다. 또한 손소독제를 수시로 사용하며 철저히 예방. 모든 과정을 거친 후 한자리에 모인 무당들. 최종 테스트를 진행하기에 앞서 테스트에 응할 무당들의 순서를 랜덤으로 정해보기로 했다. 방 안에 있던 무당들은 한 명씩 밖으로 나가 똑같이 생긴 6개의 상자들 중에 마음이 가는 하나를 골랐다. 과연 그들은 몇 번을 뽑았을까?
선생님 번호 몇 번 뽑으셨어요?
5번이요.
이제 테스트 또 앞두고 계신데 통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예감이 좀 어떠세요?
그냥 열심히 해야죠. 예.
그러면 만약에라도 이제 열심히 하셨는데 좀 결과가 좀 안 좋으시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그러게 그러면 기분이 안 좋겠죠. 그러니까 이 신에서 저기 해주는 대로 잘 열심히 해야죠.
네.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는 최종 테스트. 그 첫 번째 관문은 바로 사진 속 일반인들의 정체를 맞춰야 하는 것. 연예인이나 유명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평범한 인생을 산 것도 아닌 사진 속 인물들. 과연 무당들은 사진 속 일반인의 정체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까? 3차 테스트. 무당들의 영검함을 판별하는 첫 번째 시험이 지금 시작된다.
1번 이분을 볼 적에는 이 사람은 나랏밥을 먹어야 되고 무슨 뭐 조금 뭐 형사나 여자래도 이렇게 좀 그런 녹을 먹어야만이 이 사람이 되는 사주인 것 같아요. 얼굴. 그리고 2번의 사례자는 이 사람이 이렇게 볼 적에는 좋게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으로 인해서는 사람이 많이 좀 어떻게 좀 죽어갔다 그러나?
신통방통하게도 제대로 적중한 월명사의 점사.
선생님, 그 방금 테스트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테스트 하시면서 좀 어려웠다 싶은 점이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뭐 본대로 뭐 신에서 알려주는 대로 그대로 이제 그분에 대한 거를 말씀드렸죠.
그러면 아쉬움은 남지 않으셨는지.
아쉬운 거는 항상 있어요. 항상 있는데 신령에서 알려주시는 대로 다 했으니까 뭐 그렇게 부족하거나 저기 하진 않아요.
이제 3차 테스트, 마지막 2단계 시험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 그 시험은 바로 사례자 신상 맞히기. 최고의 무당 6인은 얼굴만 보고 개인의 신상과 고민거리를 맞힐 수 있을까?
저는 부천에 사는 우영환입니다. 나이는 50 중반입니다. 뭐 하루하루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유야 뭐 많겠지만서도 <laughs> 제가 그냥 알고 싶었던 거는 사실 뭐 자식된 입장에서 그냥 아버님 어머님 건강이 좀 어떠신지.
부모님의 건강 등이 고민이라는 영환 씨.
안녕하세요. 서울 영등포에서 온 한경숙이라고 합니다. 65세고요. 지금 최고 고민은 딸들이 시집을 안 가갖고 딸들이 언제쯤 갈 수 있나 그게 제일 고민이에요.
딸들의 결혼 문제 등이 궁금하다는 경숙 씨. 각각 뚜렷한 고민을 품고 있는 두 남녀. 과연 여섯 무당들은 이들의 고민을 읽어내고 또 속 시원한 해결책까지 일러줄 수 있을까?
우리 대주를 둘러를 보니 호냐다 좀 걱정 근심이 많네, 인간에. 가족 간에도 고민이 많고 본인의 고민도 많고 그런데 누가 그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는가?
놀랍게도 고민을 마친 월명사.
우리 기주님은 다 둘러를 보니 어떻게 보면 외로운 사주, 사별을 하셨나?
네.
돌아가셨어요.
네.
대주님이. 근데 지금 돌아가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 자손의 근심이 들었다 그래. 걱정. 이제 좀 걱정하고 고민하고 하는 게 뭐 결혼에 근심이 있으신지.
네.
명불허전 관록을 보여준 월명사의 점사. 이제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의 테스트는 모두 끝이 났다. 잠시 후 여섯 무당의 운명이 결정될 텐데 하루 동안 진심과 성심을 다한 여섯 무당들에게 이번 촬영은 어떤 감상으로 남았을까?
이 테스트 하시면서 좀 어렵거나 힘드셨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아니 이제 뭐 갑작스레 저기 한 일로 온 거니까 뭐 최선을 다해서 할아버지들이 신명님들이 뭐 이렇게 주는 대로 그대로 다 뭐 봐드리면 되니까.
선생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어떤 무당으로 좀 기억에 남고 싶으세요?
그냥 고맙다 인사말 듣는 무당, 예, 항상 생각나는 무당, 그런 무당으로 남고 싶어요.
음.
예, 유명이 뭐 유명해서 그냥 뭐 이렇게 튀고 그런 것보다 진짜 선생님 이번에 일 잘 돼서 너무 잘 풀려서 고맙고 감사하다는 그런 인사말 듣는 게 제일 소원이에요.
한편 테스트를 마친 후 각 무당들의 점사가 어땠는지 설문지를 작성하는 사례자들.
점사에 대해 1점부터 5점까지 점수를 매기고 또 그들 마음속의 진선미를 뽑아보았다. 사례자들이 뽑은 무당들은 과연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는 길고 길었던 여정. 이제 드디어 최종 결과 발표의 순간만을 앞두고 있는데, 그동안 민속방송에서 진행된 1차부터 3차 테스트들을 통해 전국 최고의 무당 진선미가 결정될 것이다.
예, 여러 선생님 오늘 더우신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최고의 무당입니다. 전국 저희가 제작진이 전국 각지를 돌면서 1차 테스트, 2차 테스트까지 검증해서 아마 저희가 한 60군데 넘는 곳을 상담료를 주고 선생님들도 역시 저희 제작진들한테 점을 다 봤을 겁니다. 최고의 무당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을 저는 인정하고 싶습니다. 또한 인정해야 되고 여러분들이야말로 최고의 무당입니다. 그 진선미를 가려야 되니까 저는 그런 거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다 진선미입니다. 이 자체가 여기까지 오신 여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최고의 무당입니다. 제3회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제3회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월명사 선생님. 제3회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 최고 무당 선호를 수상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예, 최고의 <clears throat> 무당을 찾아라 이 선생님들도 많을 텐데 이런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잘하라는 뜻인 것 같고 해서 열심히 해서 좋은 일 많이 하고 살아야죠. 예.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